2020년 4월 1일 드디어 우리나라의 모든 소방관이 국가직 공무원으로 전환됐어. 소방공무원의 신분이 국가직으로 통합된 것은 약 47년 만이고 2011년 소방관 국가직 전환 법안이 처음 발의된 이후로는 약 8년 만이야. 그동안 많은 대형 재난의 발생으로 국가재난관리체계에 대한 개선과 국민의 안전보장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꾸준히 증대돼 왔어. 열악한 근무 환경의 소방공무원들에 대한 처우 개선과 동시에 국가의 소방 업무에 대한 책임이 강화돼야 한다는 문제의식이 제기된 거지. 이러한 요구의 불씨가 커진 것은 2019년 강원도 산불 사건 때문이야. 사흘 만에 20만 명이 넘게 청원한 이 사건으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얻게 되었고 청와대가 소방청장을 통해 공식 답변을 내놓았어. 그동안 끝없이 썰전이 오갔던 국가직 전환 관련법. 11월 소방공무원 국가직 관련법의 하위 법령까지 입법 절차가 마무리되며 드디어 국회를 통과하게 됐어. 4월 1일부터 소방관은 모두 국가직 공무원이 돼. 1973년 2월 8일 지방소방공무원법이 제정된 이래 국가직과 지방직으로 이원화되어 있던 소방공무원의 신분이 국가직으로 일원화되는 거야. 앞으로 재난이 발생할 경우 시도 경계와 관할 지역의 구분 없이 현장과 가까운 소방관서가 먼저 출동하는 등 공동 대응 체계가 강화돼. 대형 재난 발생 시 체계적인 대응이 가능해지게 될 거야. 또 인력과 시설, 장비 및 투자 등 소속시 혹은 도 여건에 따라 차이가 있었던 소방 서비스의 개선도 이뤄질 전망이야. 직급 명칭은 지방이 사라지고 기존의 지방 소방사는 소방사가 돼. 공무원증도 바뀔 거야. 그리고 지금까지 중앙과 지방으로 이원화됐던 인사관리도 통합돼. 더불어 소방공무원 신규 채용 시험은 앞으로 소방청장이 시행하게 돼. 화재의 진압뿐만 아니라 구조, 구급, 그리고 국가적 재난을 대응하는 소방관들에게 이번 전환은 꼭 필요했던 국가적 책임이라고 할 수 있어. 소방관분들이 항상 걸맞은 대우를 받길 바라며 일식이들도 같이 축하하자.